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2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두고 계시로 받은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에 주님의 성전이 서 있는 산이 모든 산 가운데서 으뜸 가는 산이 될 것이며 모든 언덕보다 높이 솟을 것이니 모든 민족이 물밀듯 그리로 몰려들 것이다. 백성들이 오면서 이르기를 자 가자. 우리 모두 주님의 산으로 올라가자. 야곱의 하나님이 계신 성전으로 어서 올라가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치실 것이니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길을 따르자 할 것이다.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며 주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온다. 주님께서 민족들 사이의 분쟁을 판결하시고 뭇 백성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실 것이니 그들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나라와 나라가 칼을 들고 서로를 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군사훈련도 하지 않을 것이다. 오너라 야곱 족속아, 주님의 빛 가운데서 걸어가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희 제 세대만 해도 사실은 이제 생각해보면 직접 우리 국토에서 일어나는 전쟁 같은 것도 없었고 또 식민지를 실제로 겪은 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윗세대들은 그걸 다 겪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많이 겪으신 우리 지금 올해 103살 되셨나, 이제 방지일 목사님이 전에 저희와 함께 이 얘기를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일제 식민지도 겪어보고 또 동족이니까 낫겠지 했는데 오히려 그것보다 더 잔인했던 그 공산, 모택동 하에서 공산주의 점령하에서 어떤 어려움도 다 겪어봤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가장 무서운 때가 언제였나? 가장 무서운 때. 가장 무서운 때는 무정부 상태. 일본이 물러가고 그나마 공산주의 정권이라도 있으니까 좀 낫고 그것마저 없이 완전히 공백 상태에서 무정부 상태가 됐을 때 정부가 없으니까 그때는 그냥 힘 있는 사람 마음대로면 죽인다고 한들 뭐 누가 어떻게 할 사람도 없고, 가장 무서운 게 무정부 상태더라. 그러면 제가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이제 질문을 좀 바꿔서 여러분들이 가장 가기 싫어하는 데는 어디입니까? 가장 가기 싫어하는 데. 저는 지금도 이 위가 좀 안 좋은데 치과에 가기가 싫고 <laughs> 아마 제가 보기에는 수술실 같은 데도 아마 여러분들이 별로 가고 싶어 하지 않을 될 겁니다. 네, 물론 이제 의사들이 막 파업하고 그래서 수술실 못하게 되면 사람들이 화를 내고 하는 건데, 하는 거 봐서는 수술실에 가고 싶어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죽하면 수술실에 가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거 안 하면 자기 죽게 됐으니까, 고통스러워서 도저히 못 견디겠으니까 이제 가고 싶어 하는 거지. 가기 싫은 곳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법정은 어떨까요? 법정. 재판받는데. 물론 법정에 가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사람. 그러나 그이들의 지금 겪는 어떤 형편과 고통이 오죽했으면 법정이라도 가고 싶어 하겠습니까? 지금 이 상태로는 내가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법에 의한 판결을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그 가기 싫은 과정을 찾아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법정에 간다고 할 때, 의사한테 갈 때는 뭐 고통과 생명의 위협을 견딜 수가 없어서 간다지만, 법정에는, 그 가기 싫은 법정에는 무엇 때문에 찾아가겠습니까? 분쟁이 있고 갈등이 있어서 가는 거 아니겠어요? 분쟁과 갈등. 그리고 분쟁과 갈등을 갖고 잘 얘기해 보려고 했는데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고 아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위협을 하기도 하고 양심적으로 하려는 사람은 자르기도 하고 <laughs> 온갖 치사한 수를 써서 이제 어거지를 부리니까 분쟁과 갈등뿐 아니라 그 분쟁과 갈등을 둘러싼 어떤 시시비비, 억지, 억울함, 때문에 이제 뭐 법정을 찾아가는 거겠죠. 그래서 대부분 대개 이제 하는 말이 민주 국가의 어떤 그 최후의 보루는 사법부라고 하죠. 사법부. 사법부가 그나마 제 역할을 해주면 그 나라의 정의는 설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그렇게 가기 싫어도 법정에 가는 것이 그나마 이게 칼 법정이 있을 때 얘기고, 아까 그 무정부 상태처럼 법정이 없을 때 또는 있어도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경우, 없을 때도 참 무섭고 억울하지만 있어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면 그건 좀 약도 오르고 억울함을 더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뭐 믿을 수 있는 거라고 하는 게 뭐 있겠습니까? 힘밖에 더 있습니까? 믿을 수 있는 거라고 하는 게 뭐 군사력이건 또는 뭐 사회적인 영향력이건 돈이건 믿을 거라고 하는 힘밖에 없고 무기밖에 없을 때, 지금 뭐 우리 한국의 사법제도가 얼마나 잘 작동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뭐 국내 얘기고, 근데 이거 뭐 국제 무슨 재판소라고 하는 게 있대지만 국가 간의 관계는 그렇게 명료하게 누구나 다 납득할 수 있게 판결을 내려주는데도 없잖아요. 뭐 유엔이 있고 뭐 국제사법재판소가 있고 뭐 어떻대지만 우리가 그걸 믿을 수 있으면 우리가 당장 독도 문제도 가져가고 뭐 다 가져갔지 왜 이러고 있겠습니까? 가봐야 그렇게 정당한 판결이 내려질 것 같지 않으니까 안 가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뭐 중국에서 뭐 방공 식별 지역을 선포하고 나니까 지금 뭐 난리 아닙니까? 저는 뭐 그런 정치적인 거 잘 모르니까 그러는데 결국은 전문가들 텔레비 나와서 하는 얘기는 미국하고 중국하고 세력 다툼을 하는 거다 이제 그러는데 뭐 이것이 어떻게 될지 모르죠. 거기서 우리 한국 우리들의 목소리라고 하는 게 우리랑 직접적인 다 관계가 얽힌 데인데 지금 현 상태대로는 그렇다네요. 저 맨 밑에 있는 그 이어도에서 우리가 비행기를 띄려면 우리 영토인데도 다 <laughs> 다른 나라에다 보고를 해야 되는 형태가 돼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기 뭐 중국, 미국, 그리고 그나마 그보다는 좀 못할지 몰라도 일본, 뭐 어쩌면 이제 앞으로 러시아까지 또 달려들지 모르죠.
까지 서로의 패권을 주장하는 현실. 이것이 뭐 법정에 갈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 군사력, 경제력을 서로 간에 더 키우고 과시하면서 막 군사 훈련을 벌이기도 하고, 또 군사 훈련을 벌인다고 또 그냥 비방하기도 하고, 서로 간에 힘을 이렇게 끼우고 막 위협도 하고 한다고 하는 것은 그 거꾸로 뒤집어서 본다면 우리의 현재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믿을 만한 법정이 없다. 법정이 없거나 사실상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단적으로 말해주는 거지요. 국가 간의 관계, 뭐 독도 문제도 그렇고 정부 안으로 들어, 국내 형편으로 봐도 노사 간에 또는 뭐 정치 권력을 둘러싼 온갖 분쟁과 갈등. 그래서 그 가운데서 부모들이 자식 교육을 시키면서도 그 목적이 이 아이가 정말 잘 자라서 정의를 분별하고 정의의 편에 서게 하기 위해서 잘 가르쳐야 되겠다고 하는 사람 몇이나 될지 모르겠어요. 그나마 이 사회 안에서 뭔가 너도 힘이 있어가지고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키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아마 부모가 가진 거진 대부분의 생각이 아니겠는가. 이것이 현재 우리 모습인 게 틀림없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런 걸 보다 보면 마음이 복잡하죠. 야, 이건 뭐 언제까지 우리나라는 이 강대국들 사이에서 그냥 이 눈치 저 눈치 보면서 또 이 눈치 눈치 본다고 또 왜 자주적으로 우리 입장을 못 내세우느냐, 그럼 또 내세웠다가 그럼 어떻게 되는 <laughs> 소리냐, 뭐 온갖 이 복잡한 속에서 그나마 또 그렇게 되면은 저 속에서 우리 국민이라도 좀 이렇게 하나가 돼도 목소리가 아직 그냥 제 목소리를 내기 힘들 텐데 그 안에서 또 싸우고 있고, 그나마 그 초라한 국가가 남과 북이 합쳐져서 제 나라 노릇을 해야만 그래도 그 가운데서 어느 정도 좀 체면도 쓰고 발언권이 생기겠는데, 그거 뭐 그럴 기색은 뭐 점점 더 희미해져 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뭐 보다 보면은 참 한심하기도 하고 좀 조급해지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현재 우리 모습이 그렇다고 봅니다. 우리는 고작 이런 것을 가지고 맨날 싸우고 있어야 되나. 그런데 크리스찬으로서 오늘 우리는 하나의 말씀을 다시 새롭게 들여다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 이렇습니다. 훗날, 훗날 이 모든 것, 패권, 힘, 무기, 경제력 이런 것들을 우리 모두가 쓸모없는 것으로 여기게 되는 때가 옵니다. 공격용이건 방어용이건 사실 무기의 그 말이 정치인들의 그 말 공작이 그렇지 방어용 무기라는 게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방어를 내세워서 공격하겠다는 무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격용이건 방어용이건 무기라고 하는 것이 도무지 필요가 없어져서 그 당시의 이야기를 말을 하자면 칼을 녹이고 그리고 그 칼을 다시 다듬어서 또 칼뿐만 아니라 창도 그렇게 해서 무기를 가지고 농기구를 만듭니다. 농기구. 이것은 특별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사실 다행인지 불행인지 우리 한국과 참 비슷한 그 강대국 사이에 끼인 것처럼 이스라엘도 그랬거든요. 아시리아, 블레셋, 이집트 강대국 사이에 껴서 뭐 옴짝달싹할 수 없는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훗날 무기라고 하는 것이 도무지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 이스라엘만 필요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온 만국이 다 무기라고 하면 아무 쓸데없다. 그래서 그걸 다 녹이고 다듬어서 농기구를 만듭니다. 총알, 폭탄 하는 것은 전부 다 폐기 처분합니다. 갖고 있어야 거추장스럽기만 하고 잘못 폭발 사고 나면 위험하긴 하지 아무 쓸데없다 해서 폐기 처분해요. 뭐 바다에 떠다니는 전투함 같은 거는 전부 다 개조해서 고기잡이 배도 만들고 여객선도 만들고, 그 중에 좀 큰 배, 항공모함 이런 거는 제가 어저께 설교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거기 사람들이 거기 이제 그 좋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머물면서 무슨 그 해상 주일날마다 해상에서 예배하는 시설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전투기 같은 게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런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이태리나 무슨 케냐 같은데 택배 보내는 용으로 <laughs> 쓸 수 있을 것 같고, 군사훈련 이런 걸 없애는 대신에 젊은 사람들이 1년에 몇 차례씩 함께 모여서 기도훈련하고 성경 연구의 기회를 삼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군사력이라고 하는 게 필요가 없어지니까. 그럴 때가 옵니다. 그게 언젠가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예언의 말씀대로 하자면 하나님의 집이 높이 들리울 때, 어떤 산보다도 높이 들리울 때, 그러니까 이 세상의 어떤 가르침, 어떤 생각, 어떤 철학, 어떤 사상과도 비교할 수 없이 높이 솟아오를 때, 그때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떠오른 영광을 보고 그리로 물밀 듯 모여올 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도 있고 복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살고 싶어 할 때, 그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모든 분쟁을 판결하시고 모든 갈등을 해결하실 때, 말씀으로 해결하실 때, 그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판단, 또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뜻, 여기에서 기쁨을 찾을 때, 이것을 중심으로 기뻐하며 마음 깊이에서부터 순복하는 날입니다. 그날이 옵니다. 그리고 그날이 올 것을 아는 우리는 지금은 어떤 때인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길 줄 모르는 지금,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대신에 내가 또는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영역 늘리기에 몰두하는 지금, 지금은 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뜻과 욕심을 이루는 게 그게 복인 줄 알고 그게 잘난 일인 줄 알고 사는 오늘, 그렇게 자기의 뜻을 이루는 것이 인생 잘 사는 건 줄 알기 때문에, 바로 그렇기 때문에 분쟁과 갈등을 안고 살 수밖에 없는 지금, 분쟁과 갈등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힘, 정신적인 힘, 언어적인 힘, 경제적인 힘, 사회적인 힘, 군사적인 힘을 추구하고 쌓는 데만 골몰하는 바로 오늘, 지금 우리는, 이것을 믿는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걸어가기를 힘씁니다.
그저 이 나라 안팎의 온갖 분쟁과 갈등 속에서 우리는 미국이랑 손을 잡아야 되나, 그러려면 저 보기 싫은 일본하고 어떻게 지내야 되나, 그렇지 않으면 중국이랑 하려다 보면은 미국을 적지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복잡한 계산. 우리도 그러면은 우리도 좀 하려면은 우리도 핵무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해하면서 끊임없이 계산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하기를 힘씁니다. 제 얘기는 외교적 계산을 하면 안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나라가 어디와 관계를 맺으면은 든든하다. 그게 안 되면 우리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의 생각. 우리가 군사력을 갖추지 못하고 든든한 동맹을 갖추지 못하면 우리나라의 미래는 없다고 하는 생각에서 우리는 자유로워야 됩니다. 우리의 운명이 강대국이 아니라 군사력이 아니라 경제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을 마음속으로 새겨야 됩니다. 그래서 온갖 억지와 거짓, 폭력과 욕심과 무질서 때문에 좌절하거나 조급해지거나 분노하는 대신에 또는 그 안에서 묘한 줄타기를 하면서 살아남기만 골몰하는 대신에 오히려 우리는 언젠가 모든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순복할 때가 올 것을 믿고 위로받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때가 훗날일 뿐만 아니라 지금 이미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집이 높이 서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2장에서 말씀하신 걸 보게 되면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땅에서 들려서 올라갈 때 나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올 것이다. 예수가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충만히 거하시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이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서 영광 중에 땅에서 들려서 올라갈 때 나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올 것이다 말씀하시고 지금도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 말씀에 이끌려 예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복과 생명인 줄 믿어서 그들은 이미 상대편을 해치기 위한 무기를 버리고 다듬어서 상대편을 섬기기 위한 도구로 바꿉니다. 공부하지만, 자식을 공부시키지만 그것은 이웃을 억누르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군사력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생산력으로 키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이 일은 훗날 있으리라고 이사야가 예언한 이 일은 이미 온전치 않지만 이루어지고 있어서 우리는 지금 이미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걸어가기를 힘쓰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이 복되신 통치 안에 머물기를 힘씁니다. 하루하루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급해하면서 분노하는 대신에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의 모습을 닮기를 힘씁니다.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면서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씁니다. 그날이 옵니다. 그날이 옵니다. 그리고 그날은 지금 이미 오늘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걸어가기를 힘쓰는 우리에게는 그날은 새롭기는 하되 낯설기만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수많은 분쟁과 갈등 가운데에서 마음이 어지럽고 불안하기도 하고 또한 분노하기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마침내 드러나고 마침내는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물밀듯이 몰려드는 참 아름다운 꿈을 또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꿈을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게 하시고 간직하게 하셔서 우리들의 눈과 마음과 생각을 어지럽히는 이 세상의 온갖 모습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기보다 이 가운데에서 나에게 주어진 순간순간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빛 가운데 걸어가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도 주시고 기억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용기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